안녕하십니까, 프로 중의 프로 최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X7 40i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6인승 차량인데 과연 X7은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군데군데 촬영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X7 차량의 전면부 모습입니다. 전면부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을 좀 찾아본다면 kidney grille이 조금 더 거대해지고 Iconic Glow가 적용이 되었거든요. Iconic Glow는 X6, 전작 X6에서 대박을 쳤던 아이템으로 X7에도 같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저녁에 본다면 은은한 라이트가 BMW의 존재감을 좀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할된 헤드라이트가 눈에 들어옵니다. 상단에는 daylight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헤드라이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헤드라이트의 기술력이 좋아지면서 점점 밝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밝다 보니까 라이트가 상단부로 올라갈수록 대항차의 눈부심을 초래할 수 있어서 라이트는 아래쪽으로, daylight는 상단부로 이렇게 이분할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범퍼 하단부에 보시면 레이더 센서가 자리하고 있고요. 눈이 오는 환경에서 레이더 센서에 눈이 좀 적재된다면 레이더 센서 자체에 열선이 있기 때문에 눈을 떨어뜨려 내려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궂은 날씨 속에서도 안전한 자율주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측면부 보시겠습니다. 아무래도 BMW에서 가장 큰 SUV 차량이기 때문에 우람한 자태를 선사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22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M 스포츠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X5를 보시면 X라인과 M 스포츠의 차이점이 사이드 스커트에서도 나오는데 X7 차량은 M 패키지, DP 모두 사이드 스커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차량이 커다랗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이 타고 내릴 때 불편할 수 있는데 이 사이드 스커트 하나만으로도 오르고 내리고 좀 편안하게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입니다. 이 후면부에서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것은 이 이분할된 트렁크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한번 제가 트렁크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단 부분만 열리고요. 이어서 하단 부분도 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트렁크가 분리됨으로써 생기는 장점이 뭐냐면 트렁크가 길지 않기 때문에 차량을 뒤쪽 바짝 주차하셔도 벽면에 닿지 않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이 트렁크는 200kg까지 지탱이 가능하기 때문에 성인 남성 여성 앉으셔도 전혀 부서지거나 흔들림이 없습니다. 해당 차량은 BMW X7 40i M 스포츠 패키지 6인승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1열 2좌석, 2열 2좌석, 3열 2좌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6인승의 가장 큰 장점은 2열 시트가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시트를 조절하기가 되게 편안하고요. 트렁크에서도 2열과 3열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이쪽에 왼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그래서 트렁크를 여셔서 시트를 편하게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12V 시거잭 소켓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캠핑하시는 분들은 이 시거 소켓을 이용하셔가지고 전기 제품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열 보도록 하겠습니다.
X7 40i 6인승 차량의 2열 모습이고요. 6인승 차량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2열 시트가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시트 조작이 가능하고, 7인승은 이 2열이 일자로 하나로 붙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붙어서 움직이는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거의 완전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7인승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3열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봤을 때 6인승 차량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2열 공간이 독립되어 있다 보니까 3열로 주행 중에 이동이 가능하고요. 7인승 같은 경우에는 2열 시트가 붙어 있기 때문에 필히 의자를 넘겨서 3열로 진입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2열 좌석을 앞으로 보내게 되면 3열로 진입할 수 있는데요. 이쪽에도 3열 좌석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제가 오른쪽에 있는 시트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3열 시트를 올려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제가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키가 174, 175 정도 되는데 이렇게 앉아서 한번 2열을 당겨 볼게요. 2열을 다시 제끼게 된다면 2열은 다시 뒤쪽으로 이동하고요. 아무래도 3열 좌석이 성인 남성이 앉기에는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여성이나 어린 아이들이 앉았을 때는 뭐 크게 좁지 않습니다. 저도 좀 엉덩이를 제가 바짝 앉기는 했지만 무릎이 닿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물론 장거리는 좀 힘드실 수는 있어도 충분히 차량 이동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하시고, 이 사이 공간으로 어린아이나 여성분들은 충분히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3열을 쓰시는 분들은 6인승을 추천하고, 혹시라도 넓은 적재 공간이랑 3열을 굳이 쓰지 않으시는 분들은 저는 7인승을 추천합니다. 완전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차박이라든지 캠핑 가서 뭐 누워있거나 이럴 때도 충분히 쓰실 수 있어서 장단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3열에도 이렇게 공조기 버튼이 있기 때문에 공조기 사용 가능하시고요. 뒤쪽에는 썬루프 차양막을 걷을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저희가 썬루프가 열리지는 않지만 차양을 개방함으로써 좀 넓은 개방감을 좀 선사하고요. 아무래도 3열이 좁고 답답하다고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양을 걷는다면 조금 더 넓은 개방감으로 차량 이동 가능합니다. 썬루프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좀 이렇게 점점점점 박혀 있는 게 보여요. 이게 다 LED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은은한 ambient light랑 같은 컬러로 썬루프의 색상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연다면 무드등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지금 넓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2열도 마찬가지로 넓은 개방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나가실 때는 이렇게 앞으로 당기셔가지고 네, 이렇게 당기셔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내리실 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사이드 스커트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밟고 내리실 수 있어요. 내리시고 다시 의자를 뒤로 하면 의자가 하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2열도 사용 가능합니다. 2열 한번 보겠습니다. 2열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독립적인 팔걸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렸다가 걸면 걸리기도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얘는 좀 독특한 게 컵홀더가 이렇게 아래쪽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가운데 공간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7인승은 여기 좌석에 붙어 있어서 이 뒤쪽에서 이렇게 팔걸이를 내려서 컵홀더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하지만 6인승은 시트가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컵홀더가 아래쪽에 위치해서 조금 낮아서 불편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좀 안정감 있고 꺼내기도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아 가지고 이쪽에서 옮겨서 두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C타입 충전 포트가 두 군데 마련되어 있고 시가 소켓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이렇게 공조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X7 차량의 좀 독특한 부분인데요. 보시면 1열 등받이 부분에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슬라이딩 이런 버튼이 있어요. 이걸 제가 오른쪽으로 밀어보고 소켓과 함께 왼쪽 C타입 충전기가 있고요. 이 소켓이 뭐냐면 BMW 순정 액세서리 중에서 옷걸이나 휴대폰 거치대, 태블릿 거치대, 고프로 거치대 같은 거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 소켓이고요. 이쪽에 삽입하여 장착 가능합니다. 그리고 C타입 충전 포트가 있기 때문에 태블릿 같은 거 아이들 보여주실 때도 소켓 이용하셔서 태블릿 거치하시고 C타입 충전 포트로 충전도 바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2열은 B필러에 공조기가 있어서 독립적으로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가운데서만 오는 공기가 아니라 왼쪽 B필러에서 있는 이 통풍구도 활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좌우에서 에어컨 바람이나 히터 바람 둘 다 이용이 가능합니다. 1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어서 1열입니다. 운전석 도어 손잡이 쪽을 보시면 이렇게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가장 상단에 있는 버튼은 2열을 앞뒤로 조절하는 버튼이에요. 혹시 3열에 탑승하실 때 2열을 앞으로 전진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세트 1, 2번 버튼은 운전석의 포지션을 저장하는 버튼이고요. 오른쪽에 두 개의 버튼 중 상단 버튼은 안마 시트 버튼입니다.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앉아서 안마를 좀 운전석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버튼 숫자 2라고 적혀 있는 버튼은 이 버튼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운전석 버튼을 조절하면 보시는 것과 같이 조수석의 시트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조수석에서 누가 주무시거나 아니면 2열에서 누가 주무실 때 편하게 조수석에 있는 시트를 조절할, 이 버튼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조절하면 당연히 운전석이 움직이게 됩니다. X7 안쪽에 들어와 봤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아무래도 이렇게 확장된 디스플레이 모니터 같습니다. 커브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조작하기 쉽게 배치되어 있고요. 공조기를 조절할 수 있는 더듬이가 나와 있네요. 이걸로 열고 닫으실 수 있고 방향 조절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비상등 버튼, 앞유리, 뒷유리, 성에 제거하는 버튼도 있고요. 보시면 컵홀더에는 냉온 컵홀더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내려오면 이제 기어 버튼과 이제 조그 다이얼이 보이는데요. 보시면 이 기어 스위치가 toggle 스위치로 변경되었고 이 크리스탈이거든요. 이게 스와로브스키에서 만든 제품이라서 만졌을 때 좀 부드러워요. 뭔가 딱딱하거나 차가운 느낌이 아니고 되게 좀 부드러운 느낌의 크리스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 이쪽에 있고요. <clears throat> 오른쪽에 보시는 조그 다이얼 또한 크리스탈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X7 차량에 보시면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중간에서 위쪽으로는 4cm, 아래로 4cm 차량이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 8cm 정도 차량을 위아래로 오르고 내릴 수 있습니다. 조수석을 보시면 대시보드에 X7이라는 숫자가 ambient light 컬러랑 동일하게 이렇게 발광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룸미러 버튼 보시면 여러 가지 버튼이 있는데요. 이쪽은 sunblind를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독서등, 중앙등, 썬루프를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 BMW의 장점이죠. SOS call 버튼이 있습니다. 이 콜 버튼을 사고 시 아니면 차량이 고장 났을 때 편하게 눌러주시면 통화하듯이 저희 365일 24시간 동안 운영하는 센터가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자동으로 연결되고요. 사고 사실이나 차량의 고장 유무 말씀해 주시면 원격으로 조치가 가능하면 원격으로 도와드리고요. 원격으로 안 된다 그러면 사고 전담반이 출동하는 그런 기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에어백이 터지는 큰 사고에서 저희가 정신을 잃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에어백이 전개되면 바로 이 SOS call 버튼으로 바로 연락이 오고요. 저희가 대답을 하지 못한다면 차량의 GPS 파악해서 119 경찰서, 그리고 저희 사고 전담반까지 출동하는, 사고 후에도 안전을 담당하고 있는 BMW의 이런 디테일함이 좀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 BMW X7 차량 트렁크에 앉아 있는데요. 막상 앉아보니까 뭐 안정감도 있고 이 차량을 가족들과 함께 해변에서 이렇게 펼쳐서 앉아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BMW에서 만든 가장 완벽한 SUV X7 차량. 때로는 부모님과 아이들과 함께, 때로는 뭐 캠핑카로, 때로는 스포티하게. 지금 역대급 할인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할인을 받고 1억 초중반에 이 차량을 구매한다면 아마 대항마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BMW는 SUV계의 명품을 만드는 회사답게 정말 잘 만든 차량 같고요. 지금 같은 좋은 기회에 X7 차량 만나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X7 차량의 간단 리뷰였고요. 저는 프로 중에 프로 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프로답게 아시죠? 감사합니다. 최프로였습니다.
최프로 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